안녕하세요. 강화도에 위치한 티라시아 리조트 해변 앞에서의 눈부신 일몰 사진 몇 장을 보고 반해버려서 그 황홀함을 느끼러 왔습니다. 먼저 카페로 가기 위해서 리조트 안으로 들어가면서 분명 한국인데 타임머신을 타고 그리스 산토리니 작은 마을로 빨려 들어가는 느낌이었습니다. 파란색 어닝이 설치된 이곳이 리조트 안에 위치한 카페입니다. 이 리조트 안에 있으니 파란색 이온 음료 노래를 불러야 할 것 같은 기분이 들었습니다. 해변가에 일몰이 퇴근하려고 한다고 직원분께서 다급하게 외치셔서 헐레벌떡 해변가로 뛰어왔습니다. 동영상을 찍은 줄 알았으나 버튼을 안 눌렀다는 걸 나중에 발견했습니다. 최고의 일몰을 사진으로만 보여드리게 되었습니다. 리조트 앞에 수영장은 넓고 private beach sunbed, 샬랄라한 어닝 분위기가 그리스 산토리니 마을을 더 연상케 했습니다. 급하게 일몰만 보고 다시 카페로 가서 음료 주문을 하고 이렇게 해변가로 돌아왔습니다. 비록 바다는 뻘로 되어져서 산토리니 분위기를 살짝 벗어나게 해 주었지만 태양이 퇴근하고 나서 황혼으로 물든 하늘이 산토리니 분위기를 살리려고 열일하고 있었습니다. 어둠이 오는 소리가 들리자 해변가 자리에는 불이 켜졌습니다. 그 순간도 너무 멋졌습니다. 해변가를 등지고 수영장과 리조트 전경을 눈에 담아보았습니다. 해외여행 가기 바쁜 분들이 외국여행 대체로 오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해변가에 앉아서 라떼를 마시면서 한참을 눈과 입이 모두 즐거웠습니다. 집에 와서도 티라시아 리조트가 잊혀지지 않아서 숙박요금과 시설을 검색해 보았습니다. 숙박료는 이 좋은 시설에 비해서는 그닥 비싸지는 않았습니다. 비수기 15만원에서 성수기 17만원 정도이었습니다. 안의 시설은 완전 현대식으로 깔끔하고 자쿠지, 개별 바베큐가 가능하도록 되어져 있습니다. 아이들이 있는 가족들에게는 뻘체험, 수영장에서 물놀이, 해변 물놀이, 환상적인 일몰 경험, 조그만한 아이들 놀이터가 있어서 완벽한 여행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숙박에 대한 더 자세한 상황은 티라시아 리조트 홈페이지를 방문해 보시면 됩니다. 어둠이 깔린 완벽한 산토리니 마을 풍경에 발목이 잡혔다가 억지로 아쉽게 돌아서 왔습니다. 여러분 꼭 방문 추천드립니다. 모두 행복하세요.